그러면 그거를 받기 위한 또 세부적인 요건 어떻게 됩니까?
네, 요건 있죠. 예, 요건은 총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. 임차인, 그 다음에 주택, 그 다음에 계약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차인 요건은 이 총 금액이 8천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되는 근로소득자여야 합니다.
내가 근로소득 외에 소득이 발생하고 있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
이 종합소득 금액이 있습니다. 소득 금액이 이제 7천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되어야 합니다.
또 있습니까?
예, 12월 31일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 또는 일정 요건을 충족한 세대원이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나의 세대로 포함된 모든 사람이 집이 없어야 되네요.
맞습니다.
요 일정 요건 아주 요거 굉장히 묘한데요, 단어가.
이 네 가지의 주택 관련 공제를 받지 않았을 경우, 세대주가 받지 않았을 경우 세대원이 월세액 세액공제 요건을 충족했다면 그 세대원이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여기가 지금 여기까지가 임차인 요건인 거죠?
임차인 요건입니다.
그럼 하나 남은 거.
두 개 남았죠.
두 번째 요건, 요거 임차 주택 요건이죠.
국민주택 규모 이하에 해당이 되거나 또는 기준시가가 4억 원 이하에 해당이 되어야 합니다.
이제 거주의 형태가 오피스텔 같은 거 해도 됩니까?
네, 주거용 오피스텔 가능하고요. 예, 고시원 포함됩니다.
여기 끝입니까?
이제 마지막 요건이 남아있죠. 계약 요건입니다. 임대차 계약은 본인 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체결을 해야 됩니다.
꼭 빠지지 않는 단어 이런 거, 막 확정일자 이런 거, 그런 거 중요합니까?
확정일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결국 전입일이 중요한 건데요.
아, 전입신고는 해야 되는 거군요.
이제 임대차 계약서상의 그 주소지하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표 등본상의 주소지가 일치해야 됩니다.